요게 원래 붙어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혹시 몰라서 이렇게 붙어요.
아, 여기가 극장입니다. <laughs> 레이의 훌륭한 변신입니다. 네, 11시 공연 주룩주룩이 시작됐네요. 더우니까 관객은 전부 그늘에 서 있네요. 이제 아이들이 잔뜩 와가지고 막 그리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푸드트럭. 아, 갑자기 커피가 생각나네. 푸드트럭도 있고 재활용 악기 체험장입니다. 뽕뽕뽕뽕뽕. 햇병에서부터 해가지고. 여러분 바닷가 가실래요? 여기 코코비치가 있습니다. 자, 바닷가 왔습니다. 모래사장이 있고. <laughs> 상상력이 뭔가 풍요롭게 만드는 건 맞습니다. 저 뒤에 사무실 입구 쪽 뒤쪽으로 뭐 설치했다 그러던데.
네. 길이 막혀가지고 아직 대표님하고 트럭이 준비 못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주말이라서 정신없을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laughs>
아, 여긴가 보다.
네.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인형 전시한다고. 여기는 빵거.
아, 전시가 아직 안 한.
그쵸. 이제 팀들이 도착해야 되는데, 여기는 저기 개구쟁이 있고. 딱 보면 특색이 나오죠?
맞아요.
아, 로기날에도 전시하기로 했어요?
네.
그러면 적응 거네. 여기는 이제 산하고, 여기는, 저기는 인스네네, 인스네, 여기는.
아, 인스.
예, 그러면 다치가 나.
알겠어.
<laughs> 여기도 조그만 무대가 있네. 아, 지금도 열심히 뭔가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만났네. <laughs> 즐거운 도둑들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크리스리타랑 반갑게 인사했는데 너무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저 친구들이 새벽까지 소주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객석에다가 이제 꾸며진 차 레일에 왔는데, 야, 이거 일거양득인데요.
이제 4개월이. 100일 지난 지 얼마 안.
응. 차박도 <laughs> 되고 평상시에는 차박도 되고 극장도 되고 뚝딱 극장이네 완전히. 너기나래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이고, 이번에는 꼭 참석하라고요. 아이, 근데 일은 타협버스입니다. 주변에 지금 즐길거리가 많으니까 아무도 찾아주지 않네요. 어떡해, 타협버스. 얘들아 같이 놀아줘.
아, 거기에? 이거 얼마야?
안녕.
これはね、田舎の町から若い人がいなくなっちゃったんで、それ最初です。
양말 있잖아요.
여기 앉아있으면 시작하려나 봐. 누가 많이 그냥 보면 돼.
할머니가 나왔네.
깨추는 춤이라는 예쁜 우리말이에요. 기분이 좋은 날은 내가 가고 싶은
토부스다. 토부스다.
안녕하세요.
처럼 줄어 있는 펭귄 없어질 거예요.
둘, 셋, 둘, 셋, 두 자리, 하나.